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푸시업 이십육 일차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입니다. 우주는 백아홉 개를 해야 되고 저는 구십육 개를 해야 됩니다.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부터 준비하시고 뒤로 좀, 음, 됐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덟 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오늘도 백팔 개. 백아홉 개 했어?
그런
아, 백아홉 개 해야 되는 거였어? 아, 수고했어. 백아홉.
우주아빠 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자, 우주는 백아홉 개를 완료를 했고요. 저는 구십육 개를 해야 됩니다. 구십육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끄럽지? 구십육 개 도전! 아, 여섯 개만 더.
둘, 셋, 넷, 다섯, 구십여섯. 어, 어, 오늘도 목표 구십여섯 개 달성했습니다. 아, 어, 죽는 줄 알았네. 와, 왜 이렇게 힘들죠? 매일매일 하는데도 하나씩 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운동. 운동이란 좋은 것이야. 와, 할 때는 죽을, 죽을 것 같은 고통인데 이렇게 다 하고 나면 너무 기뻐요. 오, 오. 네, 이제 어깨도 다 나가는 것 같아요. 가벼워졌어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빠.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